햇살 속에 너에게 입 맞추면 내 두 볼이 빨개지는 이상함을 감지한 후 날 바라보는 너의 눈.
자, 말해봐.
갑자기 나타나거나 사라지지 않기, 대화 중간엔 끼어들지 않기, 학교 사람들한테 장난치지 않기, 수업 시간엔 가만히 있기.
안 지키면 어떻게 된다고?
강제 선물?
너 안 지키면 진짜 아웃이야. 알겠어?
네.
신지안, 뭐가 알겠어야?
어? 뭐가?
아니, 방금 혼자 알겠냐고 그랬잖아.
아무것도 아니야.
왜? 뭔데 그래?
혼잣말이었어.
뭐야? 알겠어. 얼른 들어가자. 좀 치겠다.
먼저 들어가. 나 사물 안에 꺼낼 게 있어서.
그래, 알겠어. 빨리 와.
어차피 쟤네들한텐 내가 보이지도 않을 텐데 왜 그렇게 긴장해?
너가 뭘 알겠니?
왜? 뭔데?
그런 게 있어. 아무튼 약속한 거 꼭 지켜.
알았다니까.
그럼 이제 가자.
아, 나 오늘은 밖에 있을게.
왜?
갈 데가 좀 있어서.
어디?
청운고.
거길 왜 가? 목요일에 같이 가기로 했잖아.
그렇긴 한데 가면 뭔가 떠오를지도 모르니까.
아, 그렇네. 그래? 그럼 잘 갔다 와.
응. 공부 잘해. 이따 봐.
아니, 어제 조별과제 때문에 모이자고 해서 모였거든? 근데 최윤지가 또 못 온다는 거야.
또?
어,
저번에도 안 왔다 하지 않았어?
맞아. 그래서 전화했더니 전화도 안 받고. 아, 짜증나 죽겠어.
그냥 걔 빼고 하면 안 돼?
아, 걔 빼고 하고 싶지. 근데 조별과제인데 쌤이 걔 하나 빼고 했다고 점수 깎아버리면 어떡해.
아니면 쌤한테 말해봐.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? 그런가?
아, 몰라. 가뜩이나 더워 죽겠는데 걔 때문에 더 열받아 죽겠어.
그니까 저건 잘못 만나가지고. 아니면 내가 도와줄까?
진짜? 근데 너도 조별과제 해야 되잖아. 우리 다 했어. 발표만 하면 돼. 와, 역시 모범생. 빠르다.
그니까 너 힘들면 내가 도와줄게.
지야. 역시 너밖에 없어.
야야, 그래도 수행평가인데 너가 알아서 해야지.
지안이가 도와준다는데 네가 왜 난리야? 그렇게 싫으면 네가 도와주든가.
그래, 내가 도와줄게.
에? 갑자기?
도와달라며.
너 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다.
알겠다고.
내가 해도 되는데.
아니야, 너 바쁘잖아.
너도 공부해야 되잖아.
난 괜찮아.
그래도.
야, 냅둬. 지가 도와주겠다는데. 아, 아침부터 머리 썼더니 배 너무 고파. 매점이나 갈까?
오늘은 왜 그 말 안 하나 했다.
왜 아까부터 계속 씹이지?
그래.
그런 의미로 너가 매점 쏴.
얘기가 왜 그렇게 돼?
아까 지안이가 많이 배고프다 그랬거든.
어? 나는
그치, 지안아. 배 너무 많이 고프지?
어.
알겠어. 가자.
아싸, 매점. 매점 가자. 빨리 와.
시작!
지안! 빨리 안 오면 놓고 간다.
어, 먼저 가. 나 화장실 좀 갔다 갈게.
그래? 같이 갈까?
아니야, 아니야, 먼저 가. 나 갑자기 배가 좀 아파.
뭐야. 알겠어. 나 빨리 가.
처음 보고 간다며. 근데 왜 여기 있어?
아, 그게 나 청운고 어디 있는지 몰라.
뭐?
너가 청운고라고만 했지 위치를 안 알려줬잖아. 그러니까 당연히 모르지.
아, 그러네. 근데 막 귀신이면 순간이동도 할 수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아는 거야. 귀신들도 다 걸어다니거든.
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은 순간이동하고 막 그러던데.
그건 드라마고 영화잖아. 실제로는 안 그래. 그리고 위치를 알려줘야 순간이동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.
그렇구나. 귀신도 별거 아니네.
아니, 모르겠고 청운고 어떻게 가야 돼?
아, 그게 저기.
신지안! 거기서 뭐해?
빨리 가. 내가 사줬으니까 빨리 가.
기다려도 안 오길래 아무거나 사왔어. 괜찮지?
어, 고마워.
근데 여기서 혼자 뭐하고 있었어?
그니까 아까 배 아프다 그랬잖아. 다 나왔어?
아, 배 아파서 화장실 갈라 그랬는데 갑자기 나아져서.
다행이네.
미안. 많이 기다렸어?
야, 말도 마. 얘가 너 기다려야 된다고 하도 고집 부려가지고 나 얘 끌고 오느라 진짜 힘들었다니까?
진짜? 미안해.
아니야. 너 이거 좋아하지? 배고플 때 먹어.
응, 고마워.
지안아, 제가 주는 거 먹지 마. 아주 흑심이 그득그득해.
아, 윤다영 좀!
야! 청운고 어떻게 가는지 말해주고 가야지! 아, 뭐라는 거야. 아씨. 나 청운고 가는 게 모르는데. 나 보고 싶었구나.
무슨 일이야?
원래 있는 줄 알고 미안. 미안, 미안.
괜찮아.
잘못 봤나 봐.
아니, <laughs> 너가 나 찾는 거 같길래 그랬지. 그냥 학교 구경? 가려고 했는데 너가 안 알려줬잖아. 됐어. 다음에 가지 뭐. 그냥
갑자기.
곧 학교 끝날 시간이기도 하고 어차피 다음 주에 가기로 했으니까. 굳이 오늘 안 가도 될 것 같아서 그랬다. 왜? 근데 아까부터 네 앞에 앉아있는 애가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괜찮아? 괜찮아. 내가 봤을 땐 쟤가 100% 너 좋아한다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나 공부할 거니까 저리 가.
맨날 나만 보면 저로 가래. 공부 화이팅!
오늘 진짜 시간 안 가지 않았냐? 졸려 죽는 줄.
너가 졸린 게 오늘만일까?
너한테 말한 거 아니거든?
너한테 말한 거 아니지?
맞아. 오늘 진짜 시간 안 가긴 하더라.
그치? 봐봐. 지안이도 그렇다잖아. 아, 요즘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. 그나저나 배고픈데 마라탕 먹으러 갈까?
마라탕?
응. 뭔가 매운 게 땡겨. 그래? 너는?
좋아.
오케이, 그러면 가자, 가자.
빨리 가야 돼. 시간 없어. 빨리.
다영아, 미안. 나 약속 있는 거 깜빡했다.
약속? 무슨 약속?
그런 게 있어. 오늘은 너희들끼리 먹어. 나 먼저 갈게.
야! 신지안! 미안, 맛있게 먹어. 뭐야? 뭐지?
그러게.
한시우! 어? 왜? 갑자기 집엔 왜? 기억 난 거라도 있어?
아, 그게.
싱그러운 햇살 속에 너에게 입 맞추면 내 두 볼이 빨개지는 이상함을 감지한 후 날 바라보는 너의 눈동자 속 내 모습이 수줍게도 웃음 짓는다.